네, 안녕하세요. 대유맨의 방그레입니다. 오늘의 농사뉴스 주제는요, 삼월에는 꼭 해줘야 하는 복숭아 동계약제 관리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것을 알아보기 전에 어, 복숭아 농사가 왜 힘든지, 그리고 삼월에는 어떤 작업들을 보통 하는지, 그리고 그에 맞는 동계약제 제품들을 까지 추천을 해드리는 그런 컨텐츠이고요. 어, 그래서 과연 복숭아 농사를 할 때 삼월에는 어떤 작업을 할까요? 생육 과정은요, 삼, 사월 달에는 뿌리 신장기이고요, 발아기와 개화기가 있습니다. 적과를 하고 실제로 주요 농작업은 이제 한 사, 오월 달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 복숭아 농사가 굉장히 고난의 행군이라는 고난이도의 농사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것이 왜 그런지 다음 페이지에서 한번 함께 보도록 하죠. 병해충 방제와 기상 방제가 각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 건데요. 자, 빽빽히 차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 복숭아 농사를 하는데 발생하는 그런 장애 요소들인데 사월 달부터 한번 확인해 보죠. 사월 달에는요, 복숭아 심식나방 그리고 서리가 어, 복숭아 농사하는데 굉장히 힘들게 합니다. 복숭아 심식나방을 한번 알아보자면요, 이 심식나방은요, 과실 안으로 침입을 합니다. 근데 이 침입 구멍이 굉장히 매우 작고, 그리고 그곳에서 즙액이 나와서 약간 부풀게 되죠. 어, 처음에는 과피 부위를 식혜하다가 점차 내부로 종횡무진 먹어가면서 어, 과일 중심부까지 피해를 주게 됩니다. 이 다 자란 유충은 한 이 밀리미터 정도의 구멍을 뚫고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벌레는 똥을 배출하지 않습니다. 자, 사월에는 또 냉해, 동해 피해가 있는 만큼, 어, 서리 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오월에는요, 갑자기 또 심식나방에 이어서 복숭아 유리나방이 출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는 우박 피해도 있죠. 이 복숭아 유리나방 같은 경우에는요, 나무에 산란을 하게 돼서 애벌레가 나무를 갉아먹는 해충입니다. 한번 몰리게 되면 유리나방은 정말 끝도 없이 보이게 되니까 방제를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가만히 내비두면 이 나무 세력이 약해져서 나무가 골병이 생기거나 그리고 수확량의 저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월이 지나게 되면요, 어, 유월 달에는 바로 가장 많이 생기는 병이죠. 세균성 구멍병입니다. 어, 그리고 또 유월에는 장마 집중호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과실이 떨어져서 낙과 낙화 피해가 있죠. 어, 그런데 이 세균성 구멍병은요, 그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자, 유월이 지나면 칠월에도 장마 집중호우 당연히 있고요. 진딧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복숭아 혹진딧물은요, 식물체의 영양분을 빨아먹고 그리고 잎이 오그라드는 현상이 생깁니다.
생육이 당연히 저하가 되고요. 빨리 시들어 죽게 하거나 이 얘네들이 항문을 통해서 배출되는 감로로 인해서 그을음병이라든지 각종 바이러스들을 옮기는 그러한 안 좋은 매개체들입니다. 이렇게 칠월이 끝나게 돼서 진딧물에 복숭아가 고사를 당하게 되면 팔월 달에는 탄저병이 생깁니다. 탄저병은 고추 탄저병부터 시작을 해서 저희가 굉장히 많이 다뤄봤죠. 그리고 또 팔월 달에는 태풍이 자주 오죠. 그래서 칠월, 유월 달에 생기는 장마 집중호우와 같이 낙과 피해가 굉장히 심하게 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월 달에는 또 어떤 피해가 있을까요? 잎 오갈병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잎이 갈변하면서 빨갛게 불그스름하게 변하면서 괴사를 하는 그러한 복숭아 잎 오갈병이 또 생기게 되죠. 그러면 시월 달에는 끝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월 달에는요, 잿빛무늬병이라고 해서 곰팡이처럼 과실에 이상현상이 일어나는 병인데요. 이 또한 방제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방제를 잘 안 하셨을 경우에, 동계 방제를 잘 안 하셨을 경우에 이러한 바이러스 병들이 침투를 해서 한 해 농사를 갉아먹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복숭아 농사가 정말 힘듭니다. 사월부터 시월까지 정말 다양한 기상재해와 그리고 병충해들을 알아봤는데 어떤가요? 고난의 행군이 맞죠? 그래서 정말 까다롭고, 그러기 때문에 더욱더 삼월 달에 동계약제를 꼭 살포를 해 주셔야지 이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진행이 되는 농사 고난의 행군에 빠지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어떠한 징후가 생기고 난 뒤에 그것을 치료하는 것보다 방제가 훨씬 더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복숭아 동계 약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해야 되는지, 이 복숭아 동계 약제를 살포를 하시면요, 가장 좋은, 그리고 효과가 좋은 곳에는요, 세균 구멍병입니다. 이 세균 구멍병을 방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동계 약제를 꼭 살포를 해 주셔야 되고요. 어, 주요 방제 시기에는요, 꽃 피기 전 삼, 사월, 지금이죠. 그리고 꽃이 진 이후에 사, 오월 달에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봉지를 씌우기 전에 어, 동계약제를 살포를 해 주셔야지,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봉지를 씌우기 전 동계약제를 살포를 안 한 케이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과실이 커지면서 봉지를 뜯어 나오면서 세균 구멍병이 생기게 된 것이고요. 그렇다면 이 세균 구멍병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한번 증상부터 알아보자면요. 세균 구멍병이요, 처음에 과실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잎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어, 초기에는 물이 스며든 것 같은 이런 반점 형태의 모습을 보이다가 나중에는 갈변이 되게 되죠. 작은 반점이 생겨서 결국에는 갈변돼서 점점 더 이 갈변한 부위가 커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잎에만 생기면 그나마 다행인데 당연히 이런 것들이 과실에도 옮게 됩니다.
과일이 커지는 한 유월, 칠월 정도에 굉장히 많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열매에 감염이 되게 되면 처음에도 조금씩 갈변, 어, 반점 형태로 보이다가 마지막에는 이렇게 판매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어, 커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세균구멍병을 어떻게 무엇으로 방제를 해야 되는지 어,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바로 해결 방법은요, 보르도액입니다. 어, 먼저 이 보르도액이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어디에서 유래가 됐고 어떤 것으로 구성이 돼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보르도액은요, 프랑스 보르도 지역 한 십구 세기 말경에 포도 재배지에서 황산구리와 석회 혼합물로서 이것이 농작물 피해 경감 효과에 뛰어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삼백 년이 지난 만큼 검증된 보르도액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러한 검증된 보르도액은 세균구멍병을 방제하는데 가장 좋은 동계약제로 손꼽히는데요. 이것은 발생 초기 꽃이 피기 전까지만 꼭 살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약해가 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굉장히 섬세하게 그리고 조심하게 다뤄야 되는 약이고요. 만약에 이것이 꽃이 핀 다음에는요, 보르도액 살포를 중단해 주시고 살균제로 바꿔서 이 세균구멍병을 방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세균구멍병과 굉장히 비슷한 병 질환들도 있는데요. 그것을 잠깐 알아보고 그리고 우리 대유에는 어떤 보르도액 제품을 쓰는지 추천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균구멍병 유사 증상들로 한 세 가지 정도를 뽑았는데요. 어, 갈변하는 마지막 증상은 굉장히 질소 결핍이라는 생리장애 현상과 많이 닮았죠. 그리고 장림 노린재 피해는요, 마치 어, 세균구멍병의 초기 증상, 어, 물이 스며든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바이러스 피해 또한 이렇게 물이 스며든 것 같은 초기 증상과 유사하지만 이런 것들은 주변에 복숭아 농가분들과 교류하시면서 정확한 진단을 하신 다음에 꼭 치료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렇게 세균구멍병을 방제를 하는 동제약제로서 저희 대유 제품으로서는 무엇이 있냐? 바로 그린 보르도액이 있습니다. 이 그린 보르도액은요, 유기농업 자재로 공시가 완료된 제품이기 때문에 안전한 친환경 제품이고요. 어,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그린 보르도액은요, 각종 농작물 병해관리에 광범위하게 사용이 될 수 있도록 개발한 고농축 보르도액입니다. 그리고 식물 표면에 광범위하게 확산이 되기 때문에 작물 체내 병원균 침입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억제작용을 하기도 하고요. 병해충 종합관리 시스템이죠. 아이피엠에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농작물 피해가 발생하기 이에서 칠 일 전에 예방 위주로 살포를 하시면 안정적인 생육의 병해 관리가 가능하고 내성 발열이 적은 친환경 유기농업 자재입니다. 어, 살포 방법은요, 낙엽이 지고 십 일 후부터, 어, 개화 발아 전까지 일, 이 회 정도를 한 말통에 이백 밀리리터 정도 백 배 희석을 해서 살포를 하시면 끝! 아, 참 쉽죠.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요, 삼월에 꼭 해줘야 하는 복숭아 동계약제 관리 방법부터 시작을 해서 왜 복숭아 농사가 고난의 행군인지, 그리고 그 고난 속에서 어떠한 병이 문제가 많은지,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방제를 해줘야 하는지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대유맨의 방그레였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유익한 컨텐츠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컨텐츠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